Corona 2.0에 새로 들어온 material, 재질 material library에 새로 들어왔습니다. Roofing and Tiles도 들어오고 Basic Hair도 들어왔습니다. 얘네들은 실제로 그 bump displacement map을 이용해서 뭐가 실제로 재질이 아니라 벽돌이나 이 기와, 그다음에 타일 이런 것들을 생성시켜 줍니다. 마치 모델링 한 것처럼 보여주게 해요. 그런데 좀 그냥 마구 적용해가지고 되지 않고 몇 가지 좀 기술적인 부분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이게 지금 재질을 입힌 건데 보시면 그냥 모델링이 됐죠. 예, 이렇게 여기도 제 일부러 이제 조정 안 했는데 여기 돌이 튀어나왔습니다. 이렇게 튀어나와서 문틀을 삐집고 나왔습니다. 그죠? 예, 그리고 이런 데도 이렇게 서로, 그죠? 실제로 모델링이 됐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기는 재질이에요. 그냥 재질만 입혔는데 렌더링을 하면 이렇게 실제 벽돌을 이렇게 쌓아오는 것처럼 보이게 만듭니다. 그래서 재질이 우드, 나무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밑에 옛날 그 재질이 있다가 밑으로 딱 들어가면 여기 새로 들어온 재질입니다. 그래서 나무 그 벽, 그죠? 예, 이런 것도 모델링 하지 않고 재질을 입혀서 이렇게 작업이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쓸 수 있겠죠. V-Ray도 material library가 있는데 따로 구해야 되고 버전이 안 맞으면 못 써요. 그런데 Corona Render는 render 설치할 때 같이 들어옵니다. 예. 뭐 thank you죠. 예. 자, 파일을 set하고 요 건물을 뭐 직접 뭐 지어서 작업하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그냥 plane 하나 가지고 어떻게 사용하는지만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일 리셋하고 일단 unit setup을 하죠. Customize unit setup에서 제품 모델링 할 땐 센티미터지만은 우리가 인테리어나 익스테리어 모델링 할 때는 미터로 바꿔주는 게 좋죠. 그리고 snap toggle에서 오른 버튼 누르셔가지고 home grid에서 여기를 1m로 바꿉니다. 그러면 그리드 하나가 1m가 되는 거예요. 요 사각형 하나 1, 1, 1, 1 이렇게 되는 겁니다. F 누르셔서 front view에서 컨트롤 오른 버튼 누르셔서 plane 선택하고 Z 누르면 여기 딱 요 십자가 부분이 가운데로 옵니다. 여기서 작업할게요. 한 높이는 3m 그리고 길이는 한 7m 정도, 예, 이렇게 작업합니다. 예. 자, 여기다가 이제 여기 length segment 1, 1 해놓고 P 누르셔서 perspective에서 top view에서 바닥을 하나 설치하죠. 예, 컨트롤 오른 버튼 누르시고 역시 plane으로 크게 넓게 이렇게 자, Perspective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설치하면 됩니다. 저희 회원님이 V-Ray는 V-Ray plane이 있는데 코로나는 Corona plane이 없냐? 예, 없습니다. 일반 plane을 쓰셔야 돼요. 실제로 그냥 뭐 이렇게 주전자 하나 놓거나 뭐 object 제품 모델링에서 하나 딸랑 놓을 때는 V-Ray plane이 필요한데 편한데, 뭐 인테리어 같은 거 할 때, 익스테리어 같은 거 할 때 V-Ray plane을 깔 일이 없어요. 도로, 그죠? 뭐 인도, 그다음에 뭐 화단, 차도 그렇잖아요. 뭐 빤빤하게 길게 이렇게 평평해진 데가 뭐 스케이트장도 아니고 별로 쓸 일이 없습니다. 예. 그래서 크게 뭐 안 불편합니다. 자, 이제 Corona Sun도 하나 설치하죠. Front F 누르셔서 front view에서 L left view에서 toolbar가 들어왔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toolbar에 대해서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예. 제가 사이트에서 다 이미 설명드렸고 별도로 이렇게 Corona Render에서 제가 다 설명을 드렸죠. 그리고 풍선 도말이 보여요. 이렇게. 그래서 Corona Sun, Corona Cam, 뭐 이렇게 Corona Scatter 다 강의에 있죠. 예. 요거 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Corona Sun이 있습니다. 그래서 front view, left view에서 Corona Sun을 이렇게 마우스 찍은 다음에 클릭한 다음에 위로 올리면 이렇게 sun 크기가 만들어집니다. Top view에서 한번 위치를 W move mode에서 이 정도 이렇게 잡죠. P 누르셔서 perspective에서 재질을 입혀봅니다. 자, M 누르셔서 재질 편집기 불러오고요. Corona Renderer로 바꿔야죠. 저는 여러분들 F10 누르셔서 바꾸세요. 저는 여기서 미리 저장되어 있는, 세팅되어 있는 걸 불러오겠습니다. Load. 여러분들은 F10 누르신 다음에 여기서 Corona Render로 바꾸시면 돼요. 그리고 코로나 그 sun에 얘 그 머리를 잡고 얘를 클릭하신 다음에 modify에서 Add Corona Sky Environment를 클릭하십니다. 그러면 이 해를 낮추면 하늘이 빨갛게 돼요. 그리고 그 위로 올리면 파랗게 변합니다. Environment가 태양의 위치에 따라서 바뀌어요. 거리에 따라서 바뀌지는 않아요. 자, 다시 P 누르셔서 perspective에서 이제 재질을 입힙니다. 역시 예전에는 코로나 재질을 입히려면 뭐 여기 클릭하셔가지고 여기 Corona Material Library 아니면 F10을 누르셔가지고 여기서 Open Material Library 이렇게 했는데 이제 toolbar에 들어왔죠. 예, 여기 보시면은 Open Corona Material Library가 있습니다. 클릭하십니다. 그리고 wood에 한번 여기 기존에 있던 거 이제 새로 들어온 겁니다. Wood Sliding Board and Pattern Cherry, 얘를 드래그해서 이렇게 갖다 놓습니다.
재질 편집기에 그냥 드래그해서 해도 들어가긴 하는데 얘가 무슨 재질 입혔는지 몰라요. 그래서 재질 편집기에 넣어야 board add battery cherry 배튼가? 배턴? 예, 배터리가 아니라 배터리가 왜 나옵니까? 예, 입혔구나 알 수가 있어요. 클릭하시고 재질을 입힙니다. 자, 렌더링 한번 해볼까요? 렌더링은 interactive rendering으로 하죠. Corona interactive rendering이 여기 보시면은 Start interactive rendering Corona frame buffer에서 되는 겁니다. 얘는 현재 이 viewport가 interactive rendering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쓰면 안 되고 얘를 클릭하셔서 renderer를 이렇게 불러옵니다. 되게 밝아요. 그러면은 당황하시고 exposure 값을 내려서 예, 갑자기 내렸네요. 예. Corona render 뭐 이렇게 저걸 줄이지 마시고 이 수치를 이렇게 카메라, 우리가 이제 카메라니까 노출 값을 조절해요. 여기서 뭐 sun 밝기를 조절하고 이러지 마세요. 태양 밝기를 우리가 어떻게 조절합니까? 그죠? 예. 카메라로 렌더링 화면은 카메라 화면이니까 여기서 노출을 조절해서 작업하시면 되죠. 이렇게. 그죠? 얼마든지. 자, 재질이 안 입혀져 있습니다. 그죠? 어떤 작업을 하셔야 되냐면 이 모든 Max의 모든 object에는 얘는 지금 real world map을 지원을 해요. 얘는 그래서 그냥 재질 입히면 안 되고 여기 보시면 real world map size가 있죠. 얘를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재질이 입혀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확대해 보시면은 이렇게 볼까요? 예. 위쪽을 이렇게 보시면은 실제로 이렇게 파고 들어 있습니다. 그죠? 예. 이렇게 예, 이렇게 그래서 가까이 보시면은 좀 재질이라 아무래도 좀 품질이 떨어지는데 이걸 제가 뭐 여기서 예를 들어서 plane 그 segment를 한 올려봤는데 올려도 특별히 그죠? 변하는 건 없습니다. 그죠? 예, 이렇게. 그래서 멀리서 재질이기 때문에 이렇게 멀리서 보이는 예, 이렇게 이런 작업을 이렇게만 작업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거 한번 wall에서 wall 말고 stone, 네, 여기서 요런 재질을 한번 입혀볼까요? 요 재질을 역시 재질 편집기를 불러와서요.
이 stone을 얘를 한번 드래그 해보겠습니다. Stone wall mosaic를 클릭해서 드래그. 다음에 얘가 지금 느린 이유가 얘가 지금 real time으로 돌아가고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Control Shift ESC 누르시면은 눈에 들어 빨리 확인하긴 좋은데 CPU가 계속 일을 합니다. 코로나는 GPU를 지원을 하질 않아요. 저는 뭐 개인적으로 GPU 지원한 걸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래서 드래그 입히면 이렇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크게 확대해서 보시면은 이렇게 보세요. 모델링이 돼 있어요. 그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울퉁불퉁하게. 그래서 햇빛이 들어오는 방향에 따라서 그림자가 생기고 없어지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인테리어 할 때 이런 돌 모양을 벽돌을 만든다. 이거를 모델링 하면은 생노가다죠. 생노가다. 그죠? 이런 것들을 코로나 재질로 한 번에 할 수 있다. 예, 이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한 가지 유념해서 봐야 될 거는 plane에는 이 real world map size가 있습니다. 근데 얘를 editable poly로 바꿉니다. 이렇게. 이제 edit poly로 바꾸면 plane으로 돼 있어서 real map size가 있는데 우리가 항상 edit poly 쓸 수는 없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재질을 라인으로 작업해가지고 불러오고 그래가지고 어떤 때는 이렇게 editable poly로 작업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재질을 딴 걸 한번 줘볼게요. 기본 재질을 그냥 입힙니다. 근데 stack이 없이 editable poly로 작업할 때가 해야 될 때가 있어요. 이럴 때는 editable poly에는 real world map size가 없습니다. 그 메뉴가. 그러면 재질을 입혀도, 예. 자, 다시 real rendering 한번 해볼까요? 예, 재질이 새로 만들어야 돼요. 얘는 지금 재질이 지금 입혀져 있는 거기 때문에 그 기억을 하고 있어요. 다시 재질, 예, 이렇게 해서 재질 한번 입혀보겠습니다. 얘한테 당황스럽습니다. 새로 만들어 볼게요. 한번 요 끄고 다시 오겠습니다. 재질 안 입히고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얘는 지금 한번 입혀져서 그 정보, UV 정보를 가지고 있어요. 얘를 그냥 editable poly로 바꿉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은 재질을 한번 입혀보겠습니다. 다시 벽돌 재질을 이렇게 입히고, 안 입혀지죠 벌써. 자, 렌더링 한번 해봅니다.
예, 렌더링이 안 됩니다. 그럼 이제 real map size가 여기 있으면 그걸 이제 클릭하면 되는데 editable poly에는 real map size 그 메뉴가 예, 없습니다. 예, 그걸 있어야 입히면 되는데 어떻게 하시냐면은 UVW map modifier를 불러옵니다. 여기 보시면 UV map modifier 불러오는데 아무 일도 안 일어나죠. UV modifier 보시면 여기에 real world map size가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여기요. 여기 real world map size. 예. 요거를 UVW map에서 여기를 클릭하셔야 예, editable poly에 없는 재질이 이렇게 입혀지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plane에 기본적으로 plane이나 우리가 sphere 작업하면 object에는 기본적으로 이 real world map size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stack을 살려놓고 작업을 하면 되는데 그렇지 않을 작업을 할 때 하다 보면 stack을 살려서 꼭 해야 되고 이러지 말아야 돼, 않아야 될 때도 있어요. 그러면 editable poly 상태에서는 UV map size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UVW map에 여기에 real world map size, UVW map size가 아니죠. 죄송합니다. UVW map modifier에 real world map size를 불러와서 이걸 checking하시면은 editable poly에 없는 real world map size를 적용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작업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Corona Render 2.0을 설치해서 사용하고 이걸 메인으로 저는 이제 V-Ray를 버리고 코로나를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노이즈가 안 발생하는 게 더 좋습니다. 예. 그리고 특별하게 세팅 안 해도 되는 것도 좋고요. 저는 지금 Corona Render를 설치하고 아무 세팅 없이 이 F10 눌러서 여기 있는 거 아무것도 안 건드리고 그냥 설치하자마자 렌더링 하고 있습니다. 이 메뉴에서 아무것도 안 건드리고 있어요. 뭐 퍼포먼스 시스템이고 아무것도 안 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Corona Render 2.0에 새로 들어온 displacement map을 실제 사용하는 방법을 공부해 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